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민수기 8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8장 2절에 보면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3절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더라. 성막 안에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떡상이 있습니다. 12 떡을 진설해 놓지요. 그리고 향단이 있고요. 그리고 7 촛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휘장을 통과하면은 지성소, 여호와의 궤가, 언약궤가 있습니다. 성막 안에는 밤이면은 항상 7 촛대에 불을 켜두라고 지시하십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밤이면은 해가 없기 때문에 그 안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촛대에 불을 밝히도록 그렇게 지시하셨습니다. 불을 밝혀야 떡상이 보이고 불빛이 있어야 향단이 보이고 거기에서 섬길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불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입니다. 여러분이 구원 받으셨다면 하나님을 섬길 자로 구원받았어요. 어떤 사람은 영적으로 너무나 미숙해서 하나님이 마치 나의 필요한 것을 도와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내가 위험할 때 지켜주시고 나를 위하여 보살펴 주시는 분으로 착각하고 있는데 그건 정말 착각입니다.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져서 구원받았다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이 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보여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섬길 수 있습니까? 섬길 수 없지요? 그것이 바로 성막 안에 있는 일곱 등잔의 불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게 빛이 있어야 그 안에 있는 사물이 보이잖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이 믿어져야, 마치 눈으로 보는 것 같이 보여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섬길 수가 있고요.
제사장으로서 섬길 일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면 제사장으로서의 직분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는데요. 우리가 예배를 할 때도 하나님이 있어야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죠. 허공을 향해서 예배합니까? 들으시는 분이 계셔야, 받으시는 분이 계셔야 바치지요. 하나님이 없는데요. 어떻게 볼 수 있느냐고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으신다면 하나님의 하신 말씀도 믿으시는 것이 증거입니다. 나는 하나님 믿어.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는 믿지 않아. 그러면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고 자기 지식을 믿는 것입니다. 스스로 속지 마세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믿는다면은 그 믿음의 증거는 하나님의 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천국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글쎄, 죽어봐야 알지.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어떻게 알아? 하나님 안 믿는 사람입니다. 미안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어보세요. 천국과 지옥 가득하게 기록해 놨어요. 그것을 여러분이 안 믿으신다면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안 믿는다는 증거입니다. 믿음이 없으면서 믿음이 있다고 하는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 믿음은 야고보서 2장에 있는 것처럼 반드시 증거로 나타난다고 하셨어요. 천국에 있는 것을 어떻게 알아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있다고 수없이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그것이 증거예요. 도마처럼 내 눈으로 보고 내 손으로 만져야 믿겠다? 내 눈으로 보고 내 손으로 만진 것보다 더 정확하고 100% 정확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도 몰라. 그거 어떻게 내가 믿어? 하나님 안 믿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구원받으셨다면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어떻게 아느냐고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내가 나를 믿으면 내가 너와 약속을 하겠다. 내가 평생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계십니다. 증거가 있어야 믿죠? 아닙니다. 말씀이 증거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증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았다면 하나님은 약속대로 같이 계십니다. 같이 계시는 것을 여러분은 의식하셔야 돼요. 생각해야 됩니다. 말씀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내 눈에 사물이 보이는 대로 우리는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은 진리의 말씀, 아버지가 하신 말씀대로 생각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주님이 함께 계십니다. 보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막의 일곱 촛대에 불을 밝히는 것과 같습니다. 불이 밝혀져야 보이는 법이에요. 첫째 무엇이 보입니까? 떡상이 보여요. 떡상 위에 떡이 보입니다. 떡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떡이에요. 떡은 먹는 것이죠. 눈으로 감상하는 것이 아니죠. 떡은 먹는 거예요. 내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읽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이 내 마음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농부가 밭에 씨앗을 뿌리는 그 씨앗 속에는 열매가 있어요. 우리 사람에게 필요로 하는 것이 그 안에 있다고요. 그것이 나온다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농부가 씨앗을 뿌린다고요. 그것이 씨앗의 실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박 씨앗을 심는다 합시다. 그러면은 그 씨앗 속에서 뭐가 나옵니까? 수박이 나와요. 그것이 씨앗의 실상이에요. 그 실상을 얻기 위해서 농부가 수박 씨를 뿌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실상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말씀이 있어요. 그 함께 한다라는 그 말씀의 실상이 뭐예요? 말씀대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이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대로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 거예요. 그것을 실상이라, 그것을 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 안타깝게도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은 많은데 말씀을 보아야 돼요. 말씀을 보아야 돼요. 실상을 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어질 수 있는 믿음을 가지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그것이 답입니다. 주님에게 가까이 가고 주님에게 가까이 갔더니 주님이 그 사람의 눈을 열어주신 거 기록해 두셨죠? 오늘날 왜 그 내용을 우리가 읽어야 됩니까? 우리는 소경이 아닌데요? 왜 읽어야 됩니까? 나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상을 볼 줄 아는 믿음의 눈이 열려야 돼요. 주님에게 가까이 가면 주님이 열어주십니다. 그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더 가까이 가세요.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가세요. 가까이 가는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을 더 생각하세요. 생각을 하세요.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내 마음이 더욱 가까워집니다. 가까워지면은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의 실상이 보이게 되는 큰 구원을 받습니다. 사무엘상 2장에 보면은 그 시대의 제사장이었던 엘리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어요. 직분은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어보면 그에게는 하나님이 없었다 그래요. 그는 하나님을 보지도 못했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고 하나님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직분은 제사장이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은 하나님을 몰랐어요. 하나님이 없었어요. 하나님이 없었다는 증거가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칠 제물을 가지고 왔을 때 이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좋은 것을 빼앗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바치려고 가지고 온 제물을 좋은 것은 다 강제로 빼앗아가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할 수 있는 담력이 생길까요? 그에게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랬어요. 교회만 다닌다고 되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불이 밝혀져서 떡상에 떡이 보여야 돼요. 보여야 돼요. 보여야 돼요. 말씀대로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 보여야 돼요. 의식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이 바로 보는 거예요. 지식은 보이지 않는 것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어요. 보여야 섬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야 하나님을 높일 수가 있죠. 그런데 성경 지식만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높일 거예요? 성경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자기 자신을 높이게 됩니다. 왜? 다른 사람보다 성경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나를 높이게 되는 타락이 되죠. 하나님이 보여야 하나님을 섬기죠. 하나님이 보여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더 하나님을 더 경외하게 되죠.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지요. 하나님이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조심하고자 하는 것이 일어나지 않지요. 왜 그래요? 없으니까. 지식만 가지고 있으니까. 지식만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나요? 지식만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나요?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시대 때 바리새인들, 그렇게 경건하게 살고자 했던 그 사람들, 하나님이 없었잖아요. 겉으로는 아주 경건한 척하지만은 그 속에는 죄악된 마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들은 무덤이다. 사망이 가득하고 죽음이 가득하고 썩은 것이 가득한 자라고 예수님께서 바르게 말씀하셨죠. 왜 그랬을까요? 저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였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 정말 바르게 해야 됩니다. 불을 밝히셔야 됩니다. 밝혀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길 제사장인데 하나님이 보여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특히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앞에 있어야 우리는 겸손하게 되지요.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향단이 있습니다.
향단은 하나님께서 정해두신 그 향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불로 태워서 그 향을 하나님께로 올려드리는 것이 향단이에요. 그 제사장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들에게 받으시는 것이 뭐예요? 삶이에요. 삶. 그것이 제물입니다. 주일이면은 우리가 거룩한 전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이 받으시지만은 그보다 더 큰 예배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높일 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고 그것이 큰 제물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 삶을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하나님을 가까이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은 하나님의 감동을 받지를 못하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야만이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자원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을 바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그렇게 섬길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불로 향을 사르듯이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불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할수록 내 마음은 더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바치고자 하는 그러한 자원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아주 중요합니다. 불을 밝혀라. 예, 꼭 여러분 말씀대로 주님이 오늘도 함께 계시는 것을 잊지 않도록 노력하시고 의식하도록 노력하시고 주님 앞에서 겸손하도록 노력하시고 주님이 보시기에 주님이 들으시기에 기뻐하시는 것을 바치려고 노력하세요. 이것이 제사장의 삶입니다. 네, 감사합니다.